나 이뻐? 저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죠? <laughs> 그대로 라이브로 송출하겠습니다. <laughs> 다시 얘기했어요. 세림이에게 성준이란?
진짜 개 깝치는 스물한 살 같은 스물여덟 살? <laughs> 근데 진짜 스물여덟 같이 안 보여.
칭찬이죠?
스물한 살. 그러니까 외모도 스물한 살 같고 성격도 스물한 살 같고 군대 안 갔다 온 사람 같아요. 군대 한 번 더 갔다 와 나쁘지 않아.
그런 얘기하면은 핑키들에게 질타를 받아요. 우리 팬덤 두둑하단 말이에요.
마사지 끝났다.
마사지 소감 좀.
개 아파요. <laughs>
옆에 있는 김은서 씨를 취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밤의 성준은 어때? 다음 게스트입니다.
아침인데?
한 아침에 성준 어때? 다음 게스트 김은서 양입니다. 성준은 어떤 사람인가요?
성준 오빠요?
네.
음, 글쎄요, 잘 몰라요.
아직 저와 내적 친밀감이 덜하십니까?
네, 별로 쌓고 싶지 않아요. 핑키 여러분들, 제 채널 구독하세요.
아, 김은서 양의 뭐죠? 그 가구 조립하는 이상한 여자들? 맞죠? 성준 씨는 은서 씨에게 어떤 사람입니까?
성준 오빠는, 어, <laughs>
네. 목소리가 떨리네요. 성준에게 바라는 점.
성준 오빠가 저한테 양갈비 사준다고 했었는데, 고급 양갈비로 사줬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언제 그랬죠? 아, 네, 양갈비, 네. 아, 버킷리스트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죽기 전에는 꼭 한번. 예.
코로나 조심하세요.
잘 들었습니다. 어, 네, 진짜 너무 이쁘세요. 그녀의 발 신는 모습, 아니, 신발 신는 모습.
타다.
예린 씨 인사해주세요.
안녕하세요, 예린이에요. 성준 오빠가 출연료 준다 해서 나왔어요. 죠?
예린 로그 일 회 출연권 드립니다.
<laughs> 아, 안 나와도 돼요.
호.
<laughs> 오빠는 말이죠.
예린님은 저를 어떻게 생각하세요?
좀 힘들어요, 사실.
음, 어떤 점이?
어, 텐션이 조금 힘들어요, 저한테.
아, 저런.
입만 열면 구라예요. <laughs> 왜냐면 촬영장을 가면은 오랜만도 아닌데 어, 예린아 오랜만이다 이걸로 먼저 시작을 하고, 두 번째 멘트, 어, 예린 더 예뻐졌네, 이 멘트 웃기지 마세요.
음. 아, 근데 실제로 이쁘시잖아요.
<laughs>
아, 그럼 제 인상이 그게 끝인가요?
네.
아이고, 저런.
아이고 저런.
그러면은, 아, 감사합니다.
아니요, 좋은 사람이에요. 좋은 사람.
저한테 바라는 점이 있나요?
어, 바라는 건 이십세들 하차? <laughs> 한 몇 년 있으면은 오빠는 자동 하차이긴 하지만 <laughs> 장난이고요. 성준 때 대성했으면 좋겠어요. 십만 구독자까지 가셔서 꼭 저 아는 척 해주세요. 나 혼자 산다 나가시면 저 꼭 초대해주세요.
혼자 안 사는데요?
<laughs> 아, 언젠가 혼자 살게 되지 않을까. 화이팅!
화이팅!
안녕!
요현이에게 성준이란?
어, 저에게 성준이요? 빨리 알았으면 좋았을 인연.
네, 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리액션 일단 좀 해야겠네.
아, 내가, 내가 리액션에서 못해. 네.
아, 사실 우리가 옆 고등학교잖아요.
아, 그럼, 그럼.
고등학교가 옆인데 조금 더 일찍 알았으면 조금 더 많이 친해지고 더 젊을 때부터 같이 이렇게 승승장구하지 않았을까.
아.
왜냐면 이렇게 에너지 좋고 이런 친구가 있었다는 걸 옆 고등학교 놔두고 몰랐으니까. 죄송해요, 죄송해요.
내 건데, 내 건데 진행하지 마세요.
알겠어요.
어, 되게 진행하시네.
네.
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요.
네.
난, 나는 솔직히 당신을 아버지라 생각해. 왜냐면 또 내 유튜브 입봉작을 당신과 함께 했기 때문에 당신 아버지처럼 생각하고 있고, 어, 그렇게 생각하고.
아, 네네네. 아, 네네네. 네. 근데 아빠는 좀 아니지 않냐?
그럼 뭐라 해? 뭐 작은 삼촌? 아, 너무 긴장됐어요.
저랑 첫 촬영하면서 어땠었어요?
아, 중간에 자꾸, 자, 자꾸 저한테 술 냄새 난다 해가지고.
아, 진짜 났어요.
아, 술 너무 많이 먹고 해가지고.
근데 긴장해가지고 술 먹고 왔잖아요.
아, 그럼요. 제가 또 하, 그때 너무 긴장해가지고 그때 내가 디엠도 먼저 보냈잖아.
맞아, 맞아, 맞아.
아, 요현님 뭐 팬이에요 하니까 되게 좋아하더라고.
네. 네, 저는 그런 거 좋아해요.
어, 아, 예.
많이 많이 보내주세요.
음.
네.
구독자들에게 한마디.
뭐 일단 성준어때 이제 성공해서 서로서로 이끌어주는 그런 관계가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화이팅!
가현씨 안녕하세요. 성준 어때입니다.
안녕하세요. 스팀 다리미처럼 화끈한 여자 김여인입니다.
가현에게 성준이랑
성준이랑 이거 이 질문은 패스하도록 할게요.
그냥 뭐. 네, 넘어갈게요.
<laughs>
네, 그럼 저희 저의 구독자들에게 한마디만 해주세요.
아, 네, 구독자분들 저 보잘것없는 채널 구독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네, 아, 아무, 아무쪼록 하시는 일마다 다 대박나시고 가정 내 평화가
아니 잠깐만, 제가 제가 대박이 나야지 왜?
아, 저, 저 새해 인사예요?
네,
<laughs>
<laughs> 저 뉴 크리스마스 아니고요.
네, 가정 내, 가정 내 평화와 행복이 가득하시고 들숨의 건강과 날숨의 행운을 얻으시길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오늘 안녕!
안녕히 가세요.
이 장면을 찍기 위해서 굳이 배웅하는 건가?
<laughs>
평소에 한 번도 배웅해준 적 없어요.
잘 가요.
안녕.